오 단원 대화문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Dad, guess what?
자, guess what이라는 표현은 그거 아세요? 라는 표현.
I have no school next Wednesday.
저는 학교가 없어요. Next Wednesday는 수요일이죠. 다음 주 수요일에 학교가 없어요라는 얘기는 학교를 안 간다는 이야기겠죠. 자, 요일 정도는 지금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혹시라도 요일 모르신다면은 어, 꼭 공부하시기를 바라고요.
Really? Why not?
정말 why not? 왜 안 가지? 이렇게 not으로 그 왜, 왜 안 그래? 이렇게 물어본 거고요.
It's our school's seventy-fifth anniversary.
Anniversary라는 표현은 기념일이란 뜻이에요. 기념일인데 어떤 기념일이냐면은 요 annie라는 표현이 일 년에 한 번 있는 기념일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학교의 칠십다섯 번째 학교는 뭐 개교 기념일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결혼 기념일도 일 년에 한 번 있는 거니까 요 anniversary라는 표현을 쓰고요. 우리 학교의 칠십오 년째 개교 기념일이에요.
Oh, I see.
어, 그렇구나. 알겠다.
Can we do something together that day?
Can we do something together? 자, 우리 뭔가 그날 같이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네요.
I guess I can take the afternoon off.
I guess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내 생각엔 또는 뭐 추측컨대 이런 의미이고 take off 조금 떨어져 있지만 그 여기서는 뭐 쉬다 라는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후에 쉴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정도의 의미고요.
What do you want to do?
자, 이 표현 굉장히 자주 쓰이는 표현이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무엇을 하고 싶니? 무엇을 하고 싶니?
What do you want to do?
What do you want to do? 무엇을 하고 싶니? 라고 물어봤고요.
Why don't we go see a musical at Bravo Theater near your work?
문장이 긴 것 같지만 전치사 플러스 명사 두 개 묶어놓고 나니까 조금 간소해졌고 Why don't we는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하는 표현 이번 단원에서 배우고 있는 표현이고 뮤지컬을 보러 가는 게 어때요? 어디서? 브라보 극장에서. 어디 있는 아빠의, 여기서 work는 회사겠죠?
회사 근처에 있는.
We can get a discount if we go on a Wednesday.
우리는 get a discount, 할인이죠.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수요일에 가게 된다면.
Good idea, Anna.
좋은 생각이야, 안나야.
Then let's just meet at the theater.
Then, 그러면 그냥 만나자. 어디서? 그 극장에서.
Okay. What time shall we meet?
좋아요. What time shall we meet? 우리 배웠던 표현이죠. 몇 시에 만날까요? 꼭 기억해야 되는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How about twelve?
열두 시는 어떨까?
Then we can have lunch together, too.
Then, 그러면 우리는 점심도 같이 먹을 수가 있어.
You're the best, Dad.
아빠가 최고예요! 라고 아주 훈훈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조금 긴 대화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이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